솔레아스만의 교육 철학 그리고 비전, 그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
제가 코치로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느끼게 되었고요. 특히 원장님이 우리의 첫 번째 고객이라는 것이 가장 인상 깊었고요.
이제 학부모나 학생들 위주로 이제 의사소통하는 방법 배웠는데 오늘 교육을 통해서 앞으로 의사소통이나 이런 문제점은 크게 없을 것 같아서 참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
솔레아스는 이제 전반적인 코칭 이외의 것들도 마케팅 부분이나 이런 영업에 대한 부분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비선출인데도 불구하고 코칭 DNA와 playing DNA에 대한 그 교육을 들으면서 아, 내가 실전에 투입했을 때 훌륭한 코치가 될 수 있겠구나.
솔레아스 안에서 최고의 코치가 되는 걸로, 인정받을 수 있는 코치가 되는 걸로 제 목표를 오늘로써 세운 것 같습니다.
최고의 코치가 되고 싶은 것도 있지만 마케팅이나 교육을 통해서 매니저, 슈퍼바이저, 점주까지 될 수 있는 한번 도전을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목표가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.
제 점주가 되고 싶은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훗날에는 점주가 되고 싶습니다.
앞으로 여기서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성장하고 싶습니다.
솔레아스 입사한 것이 정말 자랑스럽고
솔레아스 여러분도 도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솔레아스에 들어와서 배운 게 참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런 좋은 교육과 기회를 만들어준 솔레아스에 감사드립니다.
언제나 문은 열려 있습니다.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코치의 꿈이 있으시다면 솔레아스 입사 지원하시기 바랍니다.